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한 주 동안 어떤 일들을 계획하실까? 나를 어떤 모습으로 이끌어 가실까? 기대가 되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3절 말씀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삶은 연단의 과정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짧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은을 얻기 위해서는 도가니가 필요합니다. 금을 얻기 위해서는 풀무가 필요합니다. 높은 열을 가함으로 말미암아 도가니를 통해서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고 풀무를 통해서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순수한 은을 얻을 수가 있고 순수한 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연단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은을 얻기 위해서 도가니에 열을 가하듯이, 금을 얻기 위해서도 풀무에 열을 가하듯이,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을 연단의 세월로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연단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에 300년 넘게 살아가면서 애굽의 문화와 애굽의 풍속, 이 모든 것들에게 자기의 마음을 뺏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광야 40년의 시간들을 연단하시면서 그 모든 불순물들을 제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그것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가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온전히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도 이번 주간도 하나님은 연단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삶은 연단의 과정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고 연단의 그 과정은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아름답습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실 때마다 믿음으로 순종하셔서 이 연단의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맞이하며 이겨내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